불면증이라는 것은 돈 많고 시간 많고 할 일만 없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액세서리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돈도 없고 시간도 없고 할 일만 많은 내가 중년을 넘어서니 불면증이 생기네요. 그래서 이 바나나 숙면차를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생활 꿀팁 채널 건생꿀입니다. 수면은 우리 삶의 질과 신체적, 정신적 건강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하루에 일곱 시간 이상 자야 한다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충분한 숙면을 취하기 위해서는 스트레스가 없어야 하고 에너지가 풍부하고 혈액순환이 잘 되어야 하는데 우리네 생활이 그리 녹록치는 않습니다. 정신없이 바쁜 생활과 과도한 스트레스, 주변에 널려있는 인스턴트 카페인 음식은 불면증과 수면 장애를 만듭니다. 수면 부족으로 인한 피로와 에너지 부족은 장기적으로는 인지장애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면증을 치료하기 위해 일부 사람들은 수면에 도움이 되는 각성제를 상용하기도 하지만 이러한 종류의 알약은 현기증, 변비, 복통, 주의력 부족, 기억력 문제, 중추신경계 손상과 같은 해결책보다는 더 많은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건강에 나쁜 영향을 미치지 않고 어떻게 이 불면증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의약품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부작용 없이 숙면을 취할 수 있는 천연 수면제가 있습니다. 바로 바나나 숙면차입니다. 바나나, 바나나 껍질, 계피의 진정 효과를 사용하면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수면의 질을 개선하며 중독을 일으키지 않는 이완 특성으로 인해서 불면증 및 기타 수면 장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에는 건강에 도움이 되는 많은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수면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마그네슘, 칼륨, 비타민 비 식스가 풍부하지요. 이들은 우리 몸 전체의 근육을 이완시켜주는데 스트레스와 불안감도 줄여줍니다. 마그네슘은 가바 수치를 높여서 우리 몸이 빠르게 수면으로 빠져들게 도와줍니다. 뇌를 안정시켜서 수면을 유도하는 것이지요. 칼륨은 자연적인 이뇨제 역할을 합니다. 노폐물이 소변으로 빠져나가고 혈압이 떨어지면서 몸이 이완되고 수면을 돕게 되는 것입니다. 바나나 껍질에는 과육보다 영양분이 더 많다는 사실을 사람들은 모르고 껍질을 그냥 버립니다. 바나나 껍질에는 트립토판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트립토판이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으로 변해서 행복을 느끼게 하고 수면을 돕습니다. 세로토닌은 수면을 돕는 신경 전달 물질이고 멜라토닌은 사람이 적절한 시간에 잠을 잘 수 있도록 해주는 생체 시계를 조절하는 호르몬입니다. 영양제 멜라토닌으로 수면 장애를 극복하려는 분들도 많은데 멜라토닌 보조식품을 먹는 것보다 자연적으로 분비되도록 음식물을 섭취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다음 계피에 함유되어 있는 유제놀은 신진대사를 돕고 인슐린 분비를 조절해서 혈당 수치를 내리는 약효로 유명합니다. 유제놀은 또한 소화를 돕고 순환계 균형을 유지합니다. 소화가 안 되고 순환계 균형이 깨지면 잠을 잘 수가 없지요. 계피의 주성분인 신남알데히드는 지방세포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인체의 열 발생을 유도해서 지방을 연소시켜 제거하지요. 신남알데히드는 모세혈관을 확장시키는 작용도 하는데 몸속 구석구석 작은 혈관들을 모두 열어서 영양 성분들이 골고루 신체 각 부위로 퍼질 수 있도록 돕습니다. 한마디로 강제로 혈액순환을 시키는 것입니다. 이러한 수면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성분이 풍부한 바나나, 바나나 껍질, 계피를 모아서 차를 만들면 이것이 바로 바나나 숙면 유도차입니다. 재료를 모아보겠습니다. 바나나 한 개, 바나나는 껍질과 함께 사용합니다. 바나나를 껍질째 사용할 때는 꼭 유기농을 선택하시고 유기농이라 하더라도 깨끗하게 잘 씻어야 잔류 농약이 제거됩니다. 계피 이분의 일 티스푼, 물 오백 씨씨가 필요합니다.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물을 끓입니다. 물을 끓이는 동안 바나나는 잘 씻어서 필요 없는 양끝을 잘라내고 껍질째 적당한 크기로 토막냅니다. 끓는 물에 바나나를 넣고 물이 반으로 줄 때까지 더 끓입니다. 바나나는 건져내고 계피를 넣어 잘 섞어 마시는데 기호에 따라 꿀을 넣어도 됩니다. 잠자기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전에 이 바나나 숙면차를 한 잔씩 마시면 수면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첫날부터 한 잔을 마시자마자 눈꺼풀이 사르르 내려오지는 않습니다. 쉽게 잠들 때까지 매일 밤 이 차를 마시면 불면증과의 전쟁에 종지부를 찍을 것입니다. 식습관을 개선하고 스트레스 없는 환경을 조성하면 이 전쟁을 더 빨리 끝낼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생활 꿀팁 채널 건생꿀이었습니다. 더 알찬 영상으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